그럼 왕복 3시간이 훨씬 넘는데? 5km, 여기 남대문에서 6km가 돼, 6km인데?
오늘 코스는 예전에 다녔던 그 입석대로 해서 올라가는 코스보다 굉장히 긴 코스라서 남대문까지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산에 같이 가려고 서울에서 언니가 원주까지 내려왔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치악산은 10번 넘게 와본 곳이지만 이렇게 상원사 코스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초입부터 단풍이 예쁘게 들어 너무 기분 좋은 산행인데요. 이렇게 계곡길을 따라 올라가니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10월 마지막 주인데요. 11월이 되면 조금 추워질 텐데 오늘은 산행하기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은 진짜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너무 맑고 날씨도 좋은 날이라 기분 좋게 산행을 시작했어요. 성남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가는 코스는 이렇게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처음에 초입이 굉장히 좀 편안하게 준비 운동식으로 시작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입석대로 올라가게 되면 아스팔트 길이긴 하지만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힘든 코스거든요. 근데 이곳은 그래도 난이도가 높지 않은 산행 코스라서 초보 산행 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1.2km 왔고 상원사까지는 4km 남았습니다. 혼자 산행도 좋지만 이렇게 좋은 분과 함께하니 훨씬 더 좋은 산행길입니다.
했다가 이렇게 물이 나오거든? 그거 마시면 혈관을 청소해주고 당뇨나 이런 데 굉장히 혈당을 낮춰주는데 좋다는 거야. 야, 이게 여름에 나는데 또 지금은. 우와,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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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지금 이 길이 굉장히 이뻐요. 뒤에 단풍나무가 굉장히 많았는데 너무 색깔이 노란색이랑 주황색이랑 굉장히 이쁩니다. 산에 올라가면서 가끔 핀 꽃들을 보면 너무 예쁘거든요. 장미 이런 것도 예쁘지만 길에 이렇게 산길에 핀 작은 꽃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예쁜 단풍나무 사이로 비치는 따스한 햇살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점점 깊은 가을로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찍어볼게. 이야, 은서 멋지다.
이거. 짜잔, 산에서 먹기 좋은 크래비입니다. 저는 산행할 때 가방에 잔뜩 먹을 거를 싸가지고 올라갑니다. 크래미는 산행 중에 먹기 좋은 간식거리입니다.
음.
괜찮아요. 산에서 포도를 주셨습니다. 탐방로 입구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상원사까지는 2.6km, 남대봉까지는 3.3km 코스입니다. 출발해 볼게요.
한 번 더 걸어야 되겠다. 혼자 세워놓고.
작년에는 설악산이랑 지리산을 많이 다녔는데 저희 고향인 치악산 단풍산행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상원사 탐방로 입구에서 100m도 채 안 된 곳인데 굉장히 이뻐요. 우리 뒤에 계곡이랑 그리고 단풍나무도 굉장히 이쁩니다. 상원사 코스 저는 처음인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추천! 하나, 둘, 셋! 이거 뭐가 포즈 같은 거. 하나, 둘, 셋.
되게 예뻐요.
네. 산을 오르다 보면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드리곤 합니다.
쌍봉절 같아, 쌍봉절.
평소 마라톤을 하시는 분이라 산을 오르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와, 이쁘다.
이걸로 펴줄까?
이 상원사 단풍 계곡 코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올라가는 내내 사진 찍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짧은 코스거든요. 이렇게 치악산의 단풍이 이렇게 예쁜지 이제 알았습니다.
여기 올라가? 깔끔하게? 나 아까 좀 찍었거든. 됩니다. 네.
상원사 1km 나비 두고 지금 바위에 걸터 앉아서 쉬고 있어요.
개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사람 소리.
사람 소리야? 개소리 아니야? <laughs>
국립공원에는 강아지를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 확실히 설악산이랑 온도차가 있어요. 원주 치악산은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반팔을 입어도 춥지 않아요. 계속 땀이 나가지고 옷을 하나 더 벗었습니다. 올라갈수록 단풍이 굉장히 더 이뻐집니다. 지난주 설악산에서는 올라갈수록 단풍이 없었는데 지금 치악산은 올라가면서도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좋을 것 같아요.
단풍이 지금 예쁘다, 야.
짠. 언니가 오이를 가지고 왔어요. 오이 떫은 맛이 없네. 맛있네. 근데 이거 씻어서 갖고 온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봐.
어? 이거 반 이상 먹었어. 이거 봐.
나도 이만큼 남았는데.
다 먹고 올라갈까? 그래?
맛있네.
응.
아, 이거 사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동영상이었어. 올라오면서 헤이즐넛 커피를 계속 마셨는데 갈증이 계속 났었거든요. 좀 전에 쉬면서 오이를 먹으니까 그 갈증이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산에서 오이를 많이 먹나 봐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지?
상원사 일주문을 지났어요.
통과해.
자, 언니랑 같이 산에 오고 있는데요. 학교 선생님처럼 뭔가를 자꾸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상원사 가까워지면서 타종소리가 조금씩 들리거든요.
하고 저는 이렇게 다 하고 합장.
상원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에 상원사가 가는 것 같고 이쪽이 남대문 가는 것 같아.
화장실 가야 돼. 들어와 뒤에. 근데 표현은 안 해도 여기 진짜 너무 멋있지 view가. 모이 때 봐봐 모이. 변종된 수준.
상원사에 올라오니까 원주 시내가 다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뒤에 구름도 굉장히 멋있고요. 산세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셀카놀이를 하고 상원사 사찰 안으로 올라갑니다.
상원사에서 보이는 산그름에는 가슴이 뻥 뚫릴 듯한 느낌의 시원한 감이 있습니다. 치악산에서 지금까지 찾지 못했던 보물 하나를 얻은 느낌입니다.
원세야 진짜 짱이야.
산신령이 나올 것 같아요.
상원사는 치악산 남쪽 남대봉 중턱에 해발 1100m의 높은 곳에 위치한 사찰입니다. 은혜 갚은 꿩의 전설이 전해오는 사찰이기도 합니다. 상원사의 가장 위쪽에 위치한 산시각을 둘러보고 내려갑니다.
상원사에서 커피포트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쓰레기만 가져가면 된답니다. 라면은 부셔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이렇게 봉지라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부숴 먹고 나머지만 봉지라면 먹으려고. 이렇게 라면을 준비를 해서 봉지라면을 먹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젓가락이 없긴 한데 여쭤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상원사에서 젓가락을 빌려주셨습니다. 뽀글이가 익었을 것 같아요. 와우. 인도에서 나는 오이 같은 식물이래요. 차요테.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우리나라 무 생무를 먹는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맛있어.
상원사에서 바라보는 멋진 치악산의 view를 보면서 맛있는 라면과 먹을거리를 먹고 하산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구름 더 많아졌어. 구름이 더 많아졌다고.
상원사에서 라면도 맛있게 먹고 차요테도 맛있게 먹고 이제 하산을 합니다. 상원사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뒤로 보이는 그 절 사찰도 되게 좋고요. 여기 이렇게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있는 치악산 산 그림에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찍어 보내주죠.
와,
전송.
영상?
영상도 있어요.
와, 저 좀 보내줘요.
해돋이 영상도 내가 요 봐요. 요 봐요.
네.
아니, 내가 사진 보내줄게. 전화번호 이따 줘요.
이야, 여기 좋구나.
해돋이 명소로 유명한 데입니다.
네. 여기 일몰도 그러면 이뻐요?
일몰은 없습니다.
일몰은 없고 해만 뜨는 거.
해 뜨는 것만.
감사합니다. 이제 하산을 합니다. 근데 상원사에서 엄청 낯익은 분이 계셔가지고 인사를 나누고 내려갑니다. 상원사 그 일출도 굉장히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일출 산행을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지나온 일출문을 지나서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올라올 때 굉장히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원래는 남대봉까지 가려고 했었던 산행인데 남대봉은 못 가고 라면만 먹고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상원사에서 1km 정도를 내려왔습니다. 상부에는 그 단풍이 다 졌고 지금 아까 올라올 때도 이 부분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내려가는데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시간이 꽤나 걸립니다. 사진을 진짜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 이렇게 보면은 단풍이 굉장히 예쁘게 있습니다. 이렇게 표준호까지 내려왔는데 여기 바위에 뒤에 보이는 단풍이 제일 예뻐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 놀이를 조금 했어요. 뒤에 완전 불타는 단풍이죠.
성남 탐방지원센터까지는 2.6km 남았습니다. 탐방로 입구까지 도착을 했어요. 2시간 만에 성남 탐방지원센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2km 정도를 더 걸어서 주차장까지 갈 거예요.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10시 반부터 산행을 시작해서 지금 5시 반인데요. 7시간 정도 산행을 했습니다. 남대봉까지는 못 갔고 상원사까지 갔다 왔는데요. 너무 좋은 단풍 산행이었습니다.
오, 단풍 정말 멋있네. 그냥 애들 선물.